안녕하세요. 요거는 경산대추즙인데요. 어, 제가 경산대추즙이랑 음, 박하즙이랑 이렇게 같이 꾸준하게 먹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거 대추즙도 불면증이 좋다 해서 제가 먹고요. 그리고 또 요거는 어, 몸이 차가운 사람들한테도 좋아요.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거라서 겨울에 보통 많이들 드시잖아요. 근데 여름에는 또 시원하게 아이스로 먹어도 맛있고요. 달달하니 먹기도 좋고, 그래서 제가 이것도 지금 꾸준하게 애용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요 대추즙을 시켰는데 안전하게 배송도 되었고요. 이렇게 잘 도착되었습니다. 여기 좀 도착한 지는 한 이틀 정도 지났는데 제가 요즘 바쁜 관계로 거기는 좀 늦은 이제서 지금 요걸 찍고 있는데요. 어, 이틀 동안은 방치를 했었어요. 지금 볼 시간이 없어서. 근데 이렇게 또 뭐 잘 배송이 되었으니까 또 열심히 먹고요. 다 먹고 나면 또 재주문 하겠습니다. 사장님 감사하고요. 어, 고맙습니다.